아, 우리 애기들은 뭐 하나 볼까요? 아이고, 오해한 것 같아요. 오해한 것 같아. 애기들아. 아이, <laughs> 아유, 잘 잤어. 꼬맹이 까미 잘 잤어. 야, 또 다 뜯어놨네, 이 녀석들. 이게 뭐니? 누가 그랬어 또. 가만히 있어봐라, 우리. 우리 아빠가 그릇 좀 바꿔줄게. 자, 이제 우리 애기들은 이걸로 하자. 요 그릇을 바꿔볼까요? 자, 밥그릇도 바꾸고 물그릇도 아가들 바꾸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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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애기들 이쁜 걸로 써야지, 이제 물그릇도. 아야. <laughs> 어휴, 우리 애기 잘 잤어? 응, 그래, 그래. 나가자. 어디 보자. 우와, 춥다. 우와, 엄청 춥다. 후. <laughs> 엄청 춥지, 그래. 어휴, 우리 애기들 엄청 추워. 아유. 이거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이거 보세요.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볼까? 우리 애기. 아유, 잠깐만. 와, 이 정도로 지금 추워요, 강원도는요. 일로, <laughs> 일로 와봐. 우리 애기. 음, 음. 우리 꼬맹이 까미. 어유, 까미. 어유, 그래, 우리 꼬맹이. <laughs> 어이구, 아이고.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일까, 우리 까미는? 애기같이. 어? 우리 까미 애기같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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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어유, 그래, 내 새끼. 어, 그래, 어이구. 이 까미 하는 거 보세요, 이거. 완전히 애기. 아, 이거 파고든 거 보세요, 이거. <laughs> 아기야, 잘 잤어? 응. 우리 애기들 잘 잤어? 그래, 우리 꼬맹이도 잘 잤고. 응, 우리 애기 잘 잤어요. 아유, 이 녀석들 보세요, 이거. 아유, 아유, 아유. 그래, 잘 잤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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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, 우리 애기. 응, 그래. 응. 아이고, 요 이쁜 거 보세요. 아유, 뽀뽀하지 마. 뽀뽀 안 돼. 뽀뽀는 안 돼. <laughs> 아, 어덥서 또 눈이 가득하고요. 어휴, 녀석들이 이제 밖에 안 나가고요. 여기 잘 놀아요. 어제 백패킹 한다는 후배한테 전화 왔어요. 선자령으로 백패킹 간다 그래서 가면 죽음이라고 가지 말라 그랬어요. 바람도 하면 많이 부니까 가지 말라 그랬는데 잘 모르겠습니다, 지금. 자, 한번 나갔다 오세요. <laughs> 아, 매섭다. 오늘 날씨 매서워요. 후. 거기 가면 안 돼, 까미야. 저기 저수지도 얼어가는데요. 아, 정말 추워요, 지금요. 정말 춥고요. 아, 아, 코가 딱 붙네. <laughs> 아, 코가 딱 붙어요. 음, 오늘은 집에서 있을 거예요. 오늘 하루는 집에서 푹 쉬고, 어, 오늘 같은 날, 어, 산이 추운 게 문제가 아니라요. 도로가요. 산길 도로들은 다 얼어가지고 안 돼요. 애기들아, 꼬맹아, 까미야, 꼬맹! 까기들이 왔어요. 또 먹을 거 달라고요. 까가! 사랑합니다. 어, 아, 저기 앞에가 치악산인데 치악산도 지금 눈이 가득 있고요. 까기 왔어? 저 까기는 제가 보이면 항상 나타나요. 두 마리가, 두 녀석이 나타나서요. 먹을 거 달라 그래요. 아, 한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서 방이 추워서 난로 불도 피우고요. 그랬습니다. 오늘은. 좀 이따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. 지인분들하고요.